안녕하십니까? 영리학자 정현우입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우선 광고 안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일주에 이어서 사주 해설을 할 때 시청자 여러분의 사주를 직접 강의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선착순으로 시청자 여러분의 사주와 이름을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그러면 이름도 감명해 드리고 사주도 강의 교재로 제가 감명을 해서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성함과 성별, 생년월일시를 저에게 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사주를 직접 제가 강의하면서 풀어드리겠습니다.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임신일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임수는 오행상 수에 들어가지만 양에 속하는 물입니다. 큰 물이라고 할 수 있는 바닷물에 해당이 됩니다. 해수라 그럽니다. 임수는 윤화수라고 합니다. 음기 중에 기운이 임수로서의 음기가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임수는 기운학적으로 좀 현무라고 하는 비밀스럽고 음흉하고 감추려고 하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자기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다소 좀 음흉하다고 할까요? 속된 말로. 그게 임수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임수가 정화를 만나면 정인목이 됩니다. 그래서 음난지합이라고 그러죠. 유정지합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임수의 일간에 태어난 사람은 좀 육체적으로 건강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좀 그런 좋은 음기로서의 기운 작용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밑에 신금을 깔았습니다. 신금에는 암장이 무경임이 있습니다.
무는 관이 되고 경은 인수가 됩니다. 그리고 비견겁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역마가 또 해당이 됩니다. 임수는. 역마라고 하는 건 아시겠지만은 좀 성질이 변화를 좋아하는 겁니다. 실증을 잘 느끼고 그래서 개혁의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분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금생수라고 하는 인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존심이 강하고 자기 주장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임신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교육가, 학자, 정치가, 지도자, 혹은 성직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임신 일주에 태어나신 분은. 사주는 병오, 신묘, 임신, 갑진 사주를 풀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사주를 볼 때는 신강이냐 신약이냐 신왕사주인가, 이걸 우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임수날에 태어났는데 위에서는 금생수 받고 있고 수생목되고 수국화가 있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신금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지지에는 월지를 가지고 왕상휴수사, 신강이냐 신약이냐 하는 거는 월지를 가지고 보는 겁니다. 월지, 사령관. 그래서 상관을 낳기 때문에 내 몸이 설기되기 때문에 신약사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옆에 신과 진이 신자진 수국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위에 이렇게 금생수 해가지고 병신수 돼 있어가지고 실질적으로 수가 왕한 사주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약변간이라, 실제는 신강이지만은 세력이 변해가지고 신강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강사주가 되기 때문에 수국화라고 하는 요 병화가 재물입니다. 요 재물이 뭐냐면 병화입니다. 불이 돈이에요. 화려한가 미술. 그러니까 음악이라든지 예술이라든지 미술품이라든지, 혹은 병화는 주작이니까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 그것이 재물이 되는 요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쟤는 아내가 되기 때문에, 아내가 연애와 있기 때문에 연상의 여인을 좋아한다. 그리고 제가 병화니까 아름답지 않습니까? 연상의 여인이면서 미모가 있는 아름다운 얼굴과 미모를 가지고 있는 여자를 선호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선호하니까 아름다운 여성과 아내와 결혼해서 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식신이 월에 있는데 신강사주이기 때문에 인묘진 목이 되고 재물운이 좋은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요 인수가 편인이 있기 때문에 또 화라고 하는 거는 뭐냐, 병화는 태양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지도자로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요소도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식신상관이 뭐냐, 도화살로 되어 있습니다. 도화라고 하는 것이 재예요. 그러니까 서비스, 유흥업소, 관광업소 뭐 이런 쪽에도 요식업 같은 거 이런 것도 적합한 재물을 돈이 벌 수 있는 그런 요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병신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병화라고 하는 재가 묶여 있어요. 근데 이 목생화 되게 숨은 재는 여기 있는 겁니다. 수생목, 목생화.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이렇게 보면 을미대운에 들어오면 을신충이 됩니다. 그리고 묶여있는 돈이 풀어져요. 그럼 이때는 재물운이 아주 좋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미가 들어가지고 묘미 목이 되고 목생화 돼가지고 수가 왕하니까 미지만은 그 목화가 많기 때문에 금수가 용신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은 금수도 많기 때문에 목화운에도 좋다고 봐야 돼요. 요걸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신묘에 들어와서는 여기 원진살이 됩니다. 역마가 되고, 이 역마라고 하는 거는 뭐냐, 불안정한 걸 얘기합니다. 안정감이 없어요. 그래서 금생수, 그러니까 인수가 들어오거든요. 인수는 뭡니까? 재를 극하거든요. 식신을 극하니까 재를 극하는 겁니다. 식신생재. 요때는 좀 손재수가 있다고 봐야 돼요. 손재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술대운에 들어와 가지고는 묘술합화 돼 가지고 화도 많아지고 금도 있습니다. 신유술 금이 됩니다. 토극수가 되기 때문에 명예운이 좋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병오, 신묘, 임신, 갑진에 대한 그 다음에 여기 식신이 백호가 됩니다. 그래서 재물운이 굉장히 좋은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임신일주에 대해서 같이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